네, 이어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들 다 쉬셨나 모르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이제 필리핀의 스모키 마운틴까지 설명을 드렸었고요. 자, 그러한 문제들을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해외 투어를 가시거나 하면 거의 이제 관광하시는 게 이제 관광 여행지 전문으로만 이렇게 주로 다니시다 보니까 그 이면들이나 아니면 안전하지 못한 곳을 가시는 경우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런 광경들은 이제 실제로 보시는 것보다는 사진이나 아니면 이렇게 설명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요즘에 저는 이제 봉사활동도 다니고 여러 가지 가르치러, 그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봉사활동으로 이쪽 아이들이나 아니면 학생들을 위해서 무료로 스쿠버 다이빙 강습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라이센스를 발급을 받아서 자격을 갖추고 한국인이 운영하는 아니면 외국인이 운영하는 다이빙 샵에 해양 조건이 좋으니까 그런 곳에 가서 좋은 일자리를 얻을 수 있거나 아니면 이제 본인들이 좀 더 노력해서 그런 샵을 가게를 낼 수도 있는 거여서, 그러려면 전 세계적으로 공인된 그 다이버의 자격을 가르칠 수 있는 자격 아니면 guiding 할 수 있는 자격을 좀 받아야 되는데, 그런 guiding 자격을 제가 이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아니면 아예 이제 받지 않거나 해서 가르쳐주고 하는 그런 봉사활동을 오랜 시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많이 가보고 가정에 초대받아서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 뭐 이런데 많은 다이빙 전문 지역들을 가서 많이 방문을 해서 보게 된 경우들이 많았는데요. 실제 이제 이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바로 사회 구조적인 어떤 문제들, 그런 것들 때문에 부자들의 쓰레기를 모아서 빈곤한 사람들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인 문제들이 많이 빈곤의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또 하나 이제 도시화, 급격한 도시화의 문제입니다. 어쨌든 이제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 도시화가 돼 인구가 직장이 있는 곳으로 모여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구가 많이 모이는 도시가 형성이 되고, 도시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농사 지을 분들이 좀 줄어들기도 하죠. 그 다음에 그렇게 도시화가 되다 보니까 사람이 살고자 하는 지역을, 환경을 좀 사람들이 살기 좋은 환경으로 바꿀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환경을 좀 건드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또 그 농사를 짓기 위해서 브라질이나 이런 많은 지역들은 그 농사를 지어서 땅을 하려다 보니까 힘드니까 불을 확 질러버리는 거예요. 산림 지역이 워낙 정글이 깊다 보니까 불을 질러서 나무를 다 태우고 그 탄 재들이 그대로 앉아서 거름이 되니까 한 2, 3년 동안 또 자기네 필요한 곡물들을 심어서 수확을 얻고, 또 그걸 원상복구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서 또 화전을 만들어서 또 하고, 마치 우리나라 그 옛날 역사 소설에 나오는 화전민들처럼 그렇게 그 농사를 짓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산림을 파괴하는 면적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이 관리가 되지 않고 아니면 다시 또 녹화 사업이 되지 않다 보니까, 만약에 그런 어떤 재력이 있었다 그러면 화전을 만들지도 않았겠죠. 정식 농경지를 만드셨었겠죠. 그러한 문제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악순환되다 보니까 산림 파괴가 일어나고 또 환경 파괴가 일어나고, 또 그 사하라 지역의 이남 지역, 이북 지역으로는 사막화가 도시 그 지구가 계속 이제 사막화 현상이 늘어난다고 환경의 문제 경고들을 많이 해왔었는데요. 그런 어떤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라는 거죠. 현재 1991년의 통계를 보면 약 36억 헥타르의 땅이 사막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36억 헥타르라고 그러면 약 육지, 인간이 살고 있는 육지 면적의 약 25% 정도를 해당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막은 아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곡물을 생산할 수도 없고 물도 없으면 그냥 모래뿐이어서 사람이 생존해 나가기가 굉장히 어렵죠. 또 사람이 사막에서 생존하더라도 무언가를 드셔야 되는데 그 드실 곡물들을 생산하는 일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극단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약 한 600만 헥타르 정도가 그 땅들이 사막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600만 헥타르면 뭐 어느 정도 양인지 제가 잘 <laughs> 감이 안 잡히는데요. 아마 1헥타르가 약 3,000평이니까요. 6천만 헥타르면 천안 지역만 할까? 아, 천안 지역보다는 좀 더 클까요? 충청남도 지역만 할까요? 뭐 제가 정확히 그 비교를 할 수 없어서 아마 그 정도의 땅이 지구로 보면 그만큼의 땅이 사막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라질 등 아마존 지역의 산림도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개발을 위해서 또 그 훼손을 산림을 훼손하고 있어서 특히 아마존 지역은 지구의 허파라고 많이들 호칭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 정도로 정글이 울창해서 지구의 어떤 그 산소를 충분히 공급을 한다. 그래서 지구의 허파라고까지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그 지역까지도 화전을 일군다거나 아니면 개발을 위해서 아니면 지하자원 개발을 위해서 아니면 목재를 얻기 위해서 그 나라의 특별한 생산품이 없으니까 브라질에는 이제 커피도 전에는 세계 생산 1위라고 했는데 지금은 커피를 너무 오랫동안 농사를 짓다 보니까 커피 나무에 그 유전적인 어떤 병이 생겨서 커피 생산량도 급격히 줄고 또 그런 농사를 짓기 위해서 땅을 옮겨 다니다 보니까 화전을 일구게 되고 또 오래된 산림 지역의 나무들을 선진국에 수출을 하기 위해서 그 나무들을 벌목을 하면서 자연을 훼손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어서 엄청난 양의 산림이 파괴되어서 그런 그 산림을 훼손, 자연으로 복원하기 위한 어떤 노력들이 지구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해서 많은 여러분들 보시는 매스컴이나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그런 어떤 문제점들을 알리는 프로그램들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바로 기아 문제의 한 원인으로도 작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이렇게 산림화가 되고 있는 거죠. 농사를 지었던 땅들이 점점 산림화되고 메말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곡물을 생산해낼 수 없고, 그러다 보니까 또 빈곤에 허덕일 수밖에 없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들이 기아의 한 문제로서, 원인으로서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또 하나, 또 저희가 꼭 짚고 넘어갈 것 중에 하나가 기아를 악용하는 글로벌 농업기업과 선진 국가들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고장난 거대 기업의 그 사례에서 13가지 글로벌 기업들의 사례를 봤고, 우리나라 현대자동차나 뭐 여러 가지 기업들뿐만 아니라 외국의 많은 정유회사라든가 에너지회사, 그 다음에 뭐 코카콜라, 심지어 음료를 다루는 코카콜라, 또 커피를 하고 있는 스타벅스라는 어떤 그런 기업들까지를 포함을 해서도 실제로 많은 어떤 그 자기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떤 약소국가를 침해한다거나 약소국가의 국민들을 뭐 이렇게 좀 어려움에 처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원유나 이런 것들, 아니면 그 공장의 생산에 필요한 어떤 것들을 얻기 위해서 그 자연을 훼손해 가면서까지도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활동들을 하죠. 그것이 자국이 아닌 타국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심심치 않게 사례들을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것과 똑같이 이 곡물을 생산하는 많은 나라들에 있어서도 곡물 시장가의 이면에는 수요와 공급의 논리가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거대 기업들이 아니면 거대 그 곡물을 생산하는 선진국들, 우리가 그 고장난 궤대비의 그 첫 번째 네슬레의 사례에서도 봤죠. 네슬레도 세계 최고의 곡물 기업입니다. 카길이나 네슬레 뭐 이런 기업들이 전 세계에 생산되는 곡물의 많은 양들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인데요. 이런 기업들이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이로라는, 잠깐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거대한 곡물 저장 창고들을 이게 사진으로 보시니까 이만하죠? 엄청나게 큰 기업 그 규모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로를 가지고 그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거대 기업들이 저장을 해 놓은 것들이 보통 전체 지구 인구가 먹을 뭐 50일에서 약 한 80일 정도 분량의 식량을 저장을 해 놓는다라 그래요. 그래서 그때그때 생산되는 거 말고 전 세계적으로 선진 농업 그 곡물 생산 국가와 그렇지 않은 국가에 교역을 하게 되는데, 그 교역에 있어서 그 곡물 가격을 수요와 공급에 맞춰서 그냥 적당한 이익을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적으로 인식하는 적당한 이익을 취하고 곡물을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니고, 막대한 이익을 얻기 위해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시장에 물건을 공급을 하지 않죠. 그러다 보면 저개발 국가나 아프리카 같이 빈민 국가들은 식량을, 국민들이 먹고 살기 위한 식량들을 수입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낮은 가격에 수입을 하면 가장 좋겠죠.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거대 기업들이나 아니면 선진국에서 곡물가를 최대한 오를 때까지, 시장에서의 곡물 가격이 오를 때까지 보관, 저런 사이로나 큰 저장 장치에 보관을 했다가 가격이 최대한 올랐을 때 그때 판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100원이란 돈으로 전체 국민이 먹을 수 있는 쌀을, 그 곡물을 수입을 할 수 있었는데 가격이 2배나 3배로 오르면 그만큼의 더 많은 돈을 소비를 하거나 국민의 세금을 더 소비를 하거나 아니면 수입하는 양을 줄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살 수 있는 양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세 끼 드셔야 될 거를 한 끼, 두 끼로 줄이거나 뭐 그런 어떤 빈곤의 악순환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원인으로 이러한 거대 기업들이 그런 역할들을, 그런 그 시장에서의 역할들을 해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또 하나의 어떤 문제로 제기되고 있는 어떤 부분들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러한 거대 기업들, 네슬레나 카길이나 아니면 농업 그 곡물 거래에 있어서의 큰 어떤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큰 거대 기업들이 이러한 어떤 빈곤에 관한 문제나 아니면 우리 함께 자라날 미래 세대를 짊어질 어떤 이런 약소국가의 국민들을 위해서 선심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자국만의 아니면 자신만의 이익을, 자기 기업만의 이익을 위해서 이런 것들에 눈 감고 그냥 지나가는 이런 부분들이 글로벌 기아 문제에 있어서의 심각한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학교에서도 이 기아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다라는 것을 가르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번 여러 선생님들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공부를 해오면서 전 지구적인 문제로 기아가 빈곤에 관한 문제, 빈곤에 관한 문제, 기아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정식적으로 교과목으로 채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본 기억이, 교육을 받으신 기억이 있나요?
그렇지 않죠. 저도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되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 관심을 갖게 되어 있는 건데요. 정식 그 교과 교육 과정에 있어서 그 기아나 글로벌한 사회 문제나 아니면 국가적인 어떤 국민적인 어떤 문제에 대한 시각들을 바로 볼 수 있는 시각들을 가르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것이 전 지구가 행복하고 다 즐거울 줄 아는데 부유한, 특히나 가난한 사람들은 그게 일상인 거고 그거를 찝어내서 이야기라는 게 아픔을 건드리는 걸 수도 있고요. 또 부유한 나라에서는 그런 문제들이 자기의 피부에 와닿지 않는데 그런 문제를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부끄럽게 생각하거나 수치로 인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주장을 했느냐면 기아에 대해 가르치지 않는 학교에 대해서 브라질의 조수에 드 캐스트로라는 조수아 드 카스트로라는 전 FAO, 유엔의 식량기구죠. 유엔 식량기구 이사회 의장이었던 분이 금기시되는 기아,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그냥 터부시되는, 아니면 내가 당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그 얘기를 꺼낼 필요가 없는 금기시되는 기아라는 어떤 이야기를 통해서 기아의 문제를 우리 사회의 이면에 부끄럽거나 어떤 표현하고 싶지 않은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대부분의 많은 국민, 그 선진국의 국민들이나 아니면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그 부끄러움이나 수치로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해왔다. 그래서 현재의 기아 문제들이 전 지구적인 어떤 모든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 대상이 되지 못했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적극적인 노력도 이루어지지 않은 그 이면에는 교육되지 않았고 그런 것을 공식 석상에서 아니면 사회적인 어떤 이슈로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오랜 시간 그렇게 침묵으로 일관되어 왔기 때문에 내 문제가 아니라 타인의 문제로 인식을 하고 또 그 지구 전체에 그런 어떤 우리가 고장난 거대 기업에서 본 것처럼 그런 사람들의 희생으로 나의 이익이 극대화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터부시하고 금기시하고 침묵으로 일관되어 왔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강의석상에서 기아에 대해서, 빈곤에 대해서 사회복지학, 요즘의 이야기는 사회복지학에서 사회 문제의 어느 한 일부분으로 잠시 잠깐 대학에서나 이야기를 하지 실제로는 많은 어떤 교육기관이나 대다수의 학부 과정에서 사회적인 어떤 문제에 대해서 크게 가르치지 않고 있다. 이것이 기아의 어떤 또 다른 문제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소는 배를 채우고 사람은 굶는다라는 제목으로 제가 잠깐 적었는데요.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옥수수의 25%를 소의 사료로 사용, 꼭 소는 아니겠지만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뭐라고 그러죠? 기르고 있는 그 동물들의 다 먹이로 사용되고 있어요. 소나 돼지나 양이나 염소나 뭐 이런 가축들에게 사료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가난한 사람들의 주식이죠. 대개 아프리카나 남아메리카나 지금 현재 전 시간에 잠깐 보셨던 글로벌 GHI에서 빈곤지수로 나타냈던 그 지도에 보시면 옥수수를 주원료로 주 식재료로 사용하고 있는 아프리카 지역, 그 다음에 중동아시아 지역, 또 남아메리카 지역의 많은 빈곤한 국가들이 주로 옥수수를 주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런 국가들의 소사료로 나가는 것들을 정당한 목축업이니까 대개의 목축에 대상되는 동물들이 거의 다 건강한 풀이나 뭐 이런 것들을 먹게 되는데, 빨리 키우고 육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먹기 좋은 육질을 만들기 위해서 사료를 먹이게 되고 있고요. 먹여서 키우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옥수수나 이런 그 곡물들의 일부분을 사람들이 먹지 못하고 굶어 죽고 있는 이 시간에도 부유한 사람들이 먹기 위한 소를, 고기를 대주기 위해서 그런 동물들이 이런 것들을 사료로 전용되고 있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사료, 들어와 있는 카길 사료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한 양의 옥수수를 수입을 해서 사료를 만들어서 또 전 세계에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지만 현실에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기아 문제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좀 같이 봐왔고요. 그렇지만 이게 우리 인류가 이렇게 그렇게 있느냐? 그렇진 않고 세계 기아를 막기 위한 세계적인 노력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FAO, 유엔 세계 식량 계획이라는 기구가 있어서 유엔에서 전 세계 기아 퇴치를 위해서 식량 원조 기구를 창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FAO에서 북한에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식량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그 일정량을 직접 전달하는 게 아니라 유엔 식량기구를 통해서 저희가 유엔 식량기구에 그 돈을 보내거나 아니면 곡물을 보내고 또 곡물이 유엔을 통해서 북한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실제로 그런 것들이 유엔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굶주리는 사람들에게 식량을 원조하고 재해나 분쟁이 발생한 지역에 구호 작업을 시행을 하죠. 또 그런 구호 작업을 하려면 당연히 사람 인류 그 생존을 위해서 사람들이 먹는 문제들이 해결이 돼야 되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세계 각 나라의 기부금과 성금을 통해서 기아 발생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활동에 필요한 자금들을 마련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여기 보시면 이제 그 LG가 WP와 MOU 체결해서 지원을 하기 위한 활동들을 했다라는 것을 제가 찾아보니까 있었고요. 이런 FAO에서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통해서 기아에 처해 있는 많은 그 국가의 어린이들이나 아니면 국민들을 위해서 활동들을 해나가고 있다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어떤 시작하기 위한 발걸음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물론 지금까지 인류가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기아의 문제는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죠. 누구나 함께 배부르고 누구나 즐거웠던 시간들은 없습니다. 제가 즐거울 때 누군가는 배고픈 사람이 있었던 거고요. 또 낮이 있었으면 밤이 있고 동전의 양면처럼 늘 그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가 되어서 왔던 거죠. 그래도 우리가 사회복지사로서 이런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시각들을 한번 가져볼 필요는 있는데 그 시작을 어디서 시작해야 되느냐? 첫 번째, 요즘 이제 신자유주의 경제체제라고 하는 건데 대다수의 국가들이 20세기, 21세기가 되면 신자유주의 경제체계를 경제 운영 체계로 삼고 있는데요. 이게 문제점이 있다라는 것들을 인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제 합리성만 따질 게 아니라 사람 간의 행복을 따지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합리성 수치만 따질 게 아니라 사회 문제가 발생되는 그 근본 체제에 어떤 문제가 있지 않은가라는 것들을 좀 새롭게 인식을 하고 이러한 경제 체제에 있어서의 개선 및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어떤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에서부터 좀 변화의 시작을 좀 이끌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가 인도적인 지원들이 효율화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인도 그 유엔의 세계식량기구에서도 엄청난 양의 실제로 그 지구상에 있는 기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재원들, 그 다음에 인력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배분하기 위한 어떤 그런 많은 시간과 노력들이 굉장히 좀 필요한 곳에 들어갈 수 있도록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좀 활용이 돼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가 무조건적인 퍼주기보다는 그 빈곤한 국가들 아니면 사회 국가의 어떤 상황 처한 것, 그 상황들이 상황을 좀 환경을 좀 개선해 줄 수 있는 사회 개혁, 국민의 교육을 통해서 사회 개혁을 좀 이루어주고 또 국가가 발전하기 위한 아니면 곡물 생산을 더 원활히 하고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사회 인프라를 좀 지원을 해서 그런 것들까지도 원조도 하지만 그런 어떤 인프라 지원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하자라는 말씀을 제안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하는 말씀들이 있죠. 아이들한테 고기를 잡아서 주는 것보다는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주라고 저희가 늘 말씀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어려우면 고기도 잡아서 잡은 고기도 좀 줘야 되지만 아이가 낚시를 할 수 있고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같이 가르쳐주는 그런 원조와 사회개혁 및 인프라를 지원 시설들을 정비해주는 것들을 같이 병행해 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진을 찾아보니까 이 부분이 누구신지 여러분도 아시겠죠? 제가 존경하는 그 산악인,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시네. 산악인, 아우, 네, 산악인이십니다. 네팔을 모르고 현재 생존하고 계시는 전 세계 14자, 최고 산인 14자를 완등하신 유일한 한국인이시죠. 예, 전 세계로도 기록이 없습니다. 이분이 지금 생존해 계신 분 중에서는 최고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또 참고로 UDT 저희, 군대 선배님이시기도 하고요. 예, 아주 훌륭하신 분이시고, 이분이 그 히말라야 에베레스트를 혼자 올라가셨을까요? 헤르파라고 하는 그 원주민들이 짐도 날라주시고 또 길도 안내해 주시고 그다음에 가는 길에 같이 따라가서 사진도 찍어주시고 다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히말라야도 엄청나게 올라가셨었고 또 많이 가셔서 그 분들의 고마움을 아시기 때문에 이분이 하시는 일이 네팔에 학교 지어주기, 네팔의 환경 개선해주기, 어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아이들의 의식을 개선하고 교육을 통해서 환경을 개선해주고 그런 아이들이 자라서 그 네팔이란 나라의 기둥이 될 수 있도록, 네팔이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근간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의 역할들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학교를 지어주기 위한 첫 삽을 뜨고 그런 사진이 있어서 샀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이렇게 인프라에 투자를 하는 어떤 멀리 보는 어떤 지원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해서 사진을 한번 좀 찾아봤고요. 또 마지막으로 진정한 인간성들을 좀 회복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다. 우리가 함께 사는, 지구상에서 함께 사는 인류고, 피부색도 다르고 사용하는 언어도 다르고 살아가는 환경이 다르지만 사람으로서 누리는 아니면 바라는 이상이나 행복은 똑같이 누리고 똑같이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동등한 시각에서 바라보는 휴머니즘을 좀 더 같이 찾아가야 되겠다. 그런 찾기 위한 노력들을 함께 해야 되겠다. 그들의 어려움들을 함께 고민하고 그 해결 방안을 함께 찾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휴머니즘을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 그래서 누구나 일을 마치고 퇴원 집에 돌아와서는 가족들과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을 누리는 어떤 이런 사회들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노력들이 이루어질 때 우리 사회 문제들, 특히 지금 말씀드린 기아 문제뿐만 아니라 기아, 빈곤, 사회 환경의 개선 문제, 또 우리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어떤 지원 문제들이 바로 이러한 시작에서 이런 발걸음에서부터 개선을 위한 노력들이 이루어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수업을 이번 시간 14주차 왜 지구의 절반은 가난한가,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기아에 대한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자, 다음 주가 녹음을 하게 되면 이제 14주차, 오늘이 이제 14주고요. 다음은 이제 15주차인데 15주차는 기말고사랑 같이 하게 되시죠. 그래서 15주차는 그 독후감을 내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자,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이제 자, 한 학기 마무리가 다 돼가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또 강의 시간에 여러분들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